한 주간 있었던 지역 소식을 전해드리는 우리 동네 소식입니다. 오늘은 연수구 소식 들어볼 차례고요. 연수구 이재현 주무관 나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우선 지난주 있었던 소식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소식이 있었을까요?
연수구가 옥련 일동 치매안심마을과 치매안심공원 조성을 기념하며 지난 십이일 능허대공원에서 지역주민과 함께하는 치매안심마을 선포식과 치매안심공원 제막식을 개최했습니다. 치매안심공원으로 지정된 능허대공원에는 치매예방 안내판 사 종, 정자 내 치매예방 체조 배너, 치매 파트너 포토존, 기억누리길 조형물 간판을 설치해 지역주민이 치매 예방에 대해 관심을 두고 실천할 수 있는 공원으로 조성되었습니다. 이날 치매안심마을 선포식은 치매 극복에 한뜻을 모은 유관기관과 지역주민 등 이백여 명이 참석해 치매안심마을 초석 다지기에 함께했습니다. 치매안심마을은 치매안심가맹점과 치매극복 선도단체가 치매 관련 정보지를 상시 배치해 치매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고 치매로 의심되는 배회 어르신 발견 시 임시 보호 및 일일이 신고 등 역할을 수행할 예정입니다. 연수구는 앞으로도 치매안심마을의 범위와 기능을 확대하여 주민들이 치매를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고 치매로부터 안전함을 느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연수구에서 치매안심마을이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는데 현재 치매안심마을로 지정된 곳은 어디 어디인가요?
연수구 보건소 치매안심센터는 이천십구 년 선학동을 시작으로 청학동, 연수 이, 삼 동, 동춘 이, 삼 동을 치매안심마을로 만든 데 이어 올해 옥련 일 동을 치매안심마을로 신규 조성하였습니다.
네, 고령화 사회로 진입하면서 치매 인구도 크게 늘어나고 있죠. 치매로 고통받고 있는 우리 어르신들과 가족분들에게 조금이나마 힘이 되길 바랍니다. 이어서 다음 소식도 전해주시죠.
연수구가 지난 십삼 일 연수동 맛고을길의 착한 가게 사십 곳 단체 가입을 기념해 연수동 맛고을길 착한 거리 선포식을 진행했습니다. 착한 거리란 매월 삼만 원 이상 기부하는 착한 가게가 삼십 곳 이상 형성된 일정 지역을 말하며 연수동 맛고을길은 착한 가게 가입 사업장이 사십 곳으로 늘어나며 이번에 착한 거리로 지정되었습니다. 이날 선포식은 착한 가게 사업장에 착한 가게 현판 전달을 시작으로 테이프 커팅과 안내판 제막 등 다채로운 행사로 진행되었습니다. 특히 착한 가게 안내판에는 연수구 맛고을길의 착한 가게 가입업체와 위치 등을 소개하는 큐알코드를 삽입해 방문하는 손님들에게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착한 가게에 대한 정보를 쉽게 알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나눔으로 함께하는 착한 거리를 만드는 데 함께해 주신 착한 가게 가입업체 대표분들께 감사드리며 착한 가게 기부금을 연수복지사업을 통해 지역사회 복지 안전망을 구축하는 데 사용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연수동 맛골길이 선학동 음식문화 시범거리에 이어서 두 번째 착한 거리로 지정됐습니다. 연수동 맛골길 착한 거리가 나눔의 의미를 더하는 장소로 거듭나길 바랍니다. 어, 이어서 또 어떤 소식이 있을까요?
연수구가 올해 초 관리권 일원화를 이뤄낸 승기천에서 오는 시월 이십팔일 오전 열 시에 선학하키 경기장 인근에서 환경사랑 걷기대회를 개최합니다. 참가는 연수구민을 포함한 인천시민이면 누구나 가능하며 무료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참가 방법은 승기천 환경사랑 걷기대회 홈페이지에서 참가 신청을 하시거나 행사 당일 현장 접수로 참가하실 수 있으니까요. 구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걷기 대회 이외에도 식전 공연과 또 다채로운 체험 부스가 진행된다고 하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가족들과 함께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지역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